자기장이 십 초 동안 사라지면 어떤 일이 있을까? 보통 오로라는 극지방에서만 보잖아요. 전 지구에서도 볼 수 있을 거예요. 태양풍 입자가 침식을 해요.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대기 상당 부분이 우주로 유출될 수 있어요. 동물 행동에도 이상을 줄 수가 있어요. 자기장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는 화성으로 이주해서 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들은 간단해요. 핵폭탄을 막 터트린 거예요. 화성 궤도에다가 초전도 자석을 막 띄워놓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과학관의 별이자 꽃이었던 이정모입니다. 자기장이 십 초 동안 사라지면 어떤 일이 있을까? 일단 지구 자기장은 태양풍의 고에너지 입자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십 초 동안 자기장이 사라지면 태양풍의 입자가 대기층 상층부로 직접 침투하겠죠. 대기 상층에서 오로라가 강렬하게 발생할 겁니다. 보통 오로라는 극지방에서만 보잖아요. 만약에 십 초 동안 사라진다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적도 지역에서, 전 지구에서도 오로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뭐 잠깐 보는 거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태양풍이 또 전리층에 영향을 줘서 통신과 지피에스의 신호에도 간섭을 할 거예요. 십 초는 짧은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항공기, 선박, 군사작전에 사용되는 시스템에 영향을 줄 겁니다. 근데 자기장이 사라지면 태양에서 오는 우주 방사선이 대기에 많이 유입되니까 걱정인데, 하지만 대기 자체가 여전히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십 초 동안의 방사선 증가는 인간 건강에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아주 높은 고도, 예를 들어서 비행기 안에 타고 있다. 비행기 뭐 승무원 같은 경우에는 방사선 양이 뭐 순간적으로 증가하겠죠. 그렇게 보면 승무원만 문제가 아니네요. 항공기에 타고 있는 사람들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 또 전자기장에 의존하는 뭐 기술의 혼란이 생길 거예요. 자기장이 사라지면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요즘 누가 나침반 사용하나요? 큰 문제 없습니다. 동물 행동에도 이상을 줄 수가 있어요. 자기장을 이용해서 방향을 찾는 동물들이 있잖아요. 철새, 바닷거북, 벌들이 혼란을 겪겠지만 십 초 동안은 짧은 시간에는 영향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태양풍 입자가 대기에 침투해서 이온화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구름 형성에 문제를 줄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기후는 되게 복잡한 과정이 엮이는 거예요. 단기간에 십 초 갖고는 눈에 띄는 변화는 없을 겁니다. 태양풍 입자가 열권과 외기권 같은 아주 상층 대기에 침식을 해요. 그러니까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기 입자가 우주로 탈출되는 속도가 늘어날 거예요. 특히 수소나 헬륨처럼 가벼운 기체는 뭐 탈출하기 쉬워질 겁니다. 시간이 길다면 화성처럼 대기 상당 부분이 우주로 유출될 수 있어요. 하지만 십 초라면 십 초 동안 자기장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대기와 지구 자체가 여전히 강력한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재앙은 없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자기장이 오래 사라진다 그러면 그 영향은 훨씬 더 심각해지겠죠. 대기가 여전히 있는 동안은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대기층에 침식돼서 공기가 쭉 빠져나가기 시작한다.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거는 지질학적인 단위로 시간이 필요한 거지 우리 몇 년 정도의 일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 천팔백이십 년쯤에, 그러니까 벌써 이백 년도 더 전입니다. 한스 크리스티안 외르스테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전류가 자기장을 생성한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발견으로부터 자기장의 근본 원리가 추론되기 시작했죠. 지구 내부에는 금속으로 되어 있는 내핵과 외핵이 되어 있어요. 철과 니켈로 하는 무거운 원소가 되어 있는데 그 외핵이 액체 상태예요. 이게 흐르면서 전류가 생긴다. 근데 이 전류의 흐름에서 자기장이 생긴다고 이제 추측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이십 년쯤 있다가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라는 사람이 지구 자기장의 기원이 대부분 지구 내부에 있다는 것을 여러 가지 실험으로 증명을 합니다. 내부에서 금속이 회전을 해야지 자기장이 생겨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장이 생기지 않아요. 자기장이 일정하지 않다는 것을 옛날에 항해자들이 발견해요. 그러니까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처음으로 세계 일주를 하던 초기 사람들이 아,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정확하게 가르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걸 본 거예요. 이 얘기 뭐예요? 지구 자기장이 균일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지역마다 다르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다가 십팔, 십구 세기 과학자들이 전 세계에서 나침반으로 이제 측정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아, 진북과 자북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북극하고 실제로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고, 또 나침반이 수평면과 평평하지도 않아요. 약간 기울기가 생긴다는 것도 알게 됐고, 그래서 자기 세기가 곳곳마다 다 다르다는 걸 보고서 그냥 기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구 자기장 지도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지구 자기장이 아주 복잡한 구조를 갖게 됐다는 걸 알게 됐죠. 근데 그러면서 자기장 역전이, 자기장 역전이 뭐냐, 북극과 남극이 바뀌는 게 지구 역사에 여러 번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장이 역전될 때는 그냥 한꺼번에 오늘 갑자기 딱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장이 보통 세기가 약해져요. 슬슬 약화되다가 약화된 상태가 수천 년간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역전이 진행되는 동안에 자기장의 구조는 점점 복잡해지겠죠. 다중극성 상태가 생겨요. 다중극성 상태가 뭐냐면 남극과 북극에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역전이 완료가 되면 새로운 자기 북극과 남극이 만들어지면서 안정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자기장이 역전되면 뭐 어떤 문제가 있을까? 그러니까 자기장이 역전되는 동안은 어떻게 했어요? 지구 자기장이 약해지겠죠. 그래서 태양풍과 이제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하는 능력이 뭐 상당 기간 감소될 겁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이뤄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생명들이 멸종하지는 않았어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왜? 지구의 대기가 탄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글쎄 뭐 일부 생태계에는 영향을 줄 거예요. 뭐 철새, 바다 거북이처럼 자기장을 통해서 방향을 찾는 동물들은 혼란이 있겠죠. 하지만 옛날에 자기장이 역전됐다고 해가지고 생물이 대멸종했다. 직접적인 증거는 또 없어요. 그러니까 생태계 혼란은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거죠. 생명들이 아, 바뀌었나고 딱 거기 다 적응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술에 대고 문제가 있어. 당장 자기장이 변하기 시작한다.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우리는 나침반 사용하지 않아요. 지피에스 기술 상관없이 잘 될 겁니다. 자기장이 약화되면 태양풍에 의해서 여러 가지 전자기 폭풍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위성망, 전력망, 통신 네트워크에 장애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뭐 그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 기술적으로 극복할 수 있겠죠.
장기적으로, 장기적인 영향이 어떻게 될까? 지구 자기장이 완전히 역전돼 버렸다. 그 새로운 자기 북극과 새로운 자기 남극이 만들어지잖아요. 과거에도 보면 바뀌었다 말았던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생태계와 기후에 장기적이고 심각한 영향을 미친 사례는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생태계랑 시스템이 자기장 역전에 충분히 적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장 역전은 대개 자연적이고 주기적인 현상입니다. 근데 이 역전 자체가 지구 생명체에 직접적인 위협을 준 적이 없어요. 근데 자기장 역전 과정에서 자기장이 약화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뭐 방사선 증가, 기술적 장애, 생태계 변화 같은 데는 대비를 하면 되죠. 현대사회는 기술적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는 사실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정확하게 일 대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방향이 바뀌는 거죠. 북극 지역에 뭐 N극이 있었다면 나중에 남극 지역에 S극이 되는 거지, 요즘 일 대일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되게 어중간하게 저쪽 이쪽이 바뀌는 거죠. 어, 그럼요. 일단 핵이 움직이면, 금속 핵이 움직이면 자기장은 생기게 돼 있어요. 가장 강한 자기장을 가진 행성은 목성입니다. 지구 자기장이 한 이만 배 정도 돼요. 목성은 왜 이렇게 자기장이 세냐면 강한 액체 금속 수소층에서 발생하는 다이너모 효과가 있어요. 다이너모 효과가 뭐냐면 금속이 돌면, 액체 금속 돌면서 자기장이 생기는 걸 다이너모 효과라 그러는데, 목성의 핵 쪽에는 액체 금속 수소층이 있어요. 아니, 액체 금속 수소가 뭐야? 수소가 어떻게 금속일 수가 있어? 하잖아요. 액체 금속 수소 되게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요. 목성과 같이 거대한 가스 행성의 내부 구조에서만 발생하는 특이한 상태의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수소는 기체 상태잖아요. 근데 그건 압력이 엄청나게 센 거야. 그러니까 극한의 압력과 온도에서는 수소가 금속의 성질을 가지는 액체 상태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수소인데 금속 성질을 가지는 액체예요. 그러면서 얘가 빙글빙글 돌면서 자기장을 크게 만들어 주는 거죠. 토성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자기장을 갖고 있어요. 지구 자기장의 한 오백팔십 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목성과 마찬가지로 거기도 액체 금속 수소가 다이너모 효과를 일으키면서 자기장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토성은 특이하게도 행성의 자전축과 거의 일치해요. 보통은 이렇게 어긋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행성 자기장은 다이너모 효과로 생성된다고 했잖아요. 다이너모 효과란 행성 내부의 전도성 액체, 이게 대류 운동을 하면서 전류를 생성하는 거예요. 이 전류가 다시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대류 운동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균일하지가 않기 때문에 자전축과 자기장축이 다른 각도로 기울어져 있어요. 지구 같은 경우는 십일 도 정도 기울어져 있고, 목성은 십 도, 천왕성은 오십구 도, 해왕성은 사십칠 도 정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토성은 자전축과 자기장축이 영 점 영일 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북극과 남극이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럴까? 과학자들 추측에 따르면 아, 토성 내부는 액체 금속 수소층이 매우 균일하다. 매우 균일하게 대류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장이 토성의 자전축과 쉽게 딱 정렬이 돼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토성 내부 구조가 매우 대칭적인 구형일 거다 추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성 내부의 독특한 물질과 동역학적 안정성 때문에 토성이 정확하게 자전축과 자기장축이 일정하다고 보는 건데, 이건 다른 행성과는 전혀 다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천왕성, 해왕성도 마찬가지로 자기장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매우 좀 비대칭적이긴 합니다. 자기장이 뭔가 대칭적이지 않고 약간 엉망진창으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부가 되게 딴 데보다 좀 안정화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한 거죠. 수성, 왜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이 수성이잖아요. 수성에도 자기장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지구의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왜 수성은 이렇게 자기장이 약할까? 그러니까 수성이 작기도 하잖아요. 작기도 한데다가 핵이 막 식어버렸어요. 핵이 다 식으니까 어떻게 해요? 잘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장이 강력하지 못하다는 거죠. 하지만 자기장이 있다는 뜻은 뭐예요? 아직도 수성 내부에는 부분적으로 액체 상태인 핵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수금지와 목토 천해에서 두 개가 남았잖아요. 금성과 화성이 남아있는데요. 금성은 사실상 자기장이 없어요. 근데 금성은 지구랑 거의 비슷한 크기예요. 근데 왜 자기장이 없을까? 지금은 너무 느리게 도는 거예요. 자전 자체가 느려요. 하루가 이백사십삼 일이에요. 지구로 치면. 하루가 이백삼십삼 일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거의 뭐 팔 개월 정도 돼야 겨우 한 바퀴 도는 거잖아요. 지구보다 작은 게 천천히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핵이 제대로 돌지 못하죠. 그러니까 다이나모 효과가 발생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장이 사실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화성도 자기장이 없어요. 근데 화성은 지금은 자기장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뭐 화성의 테라포밍에서 살기 어렵다는 얘기 하잖아요. 그런데 과거에는 자기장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화성 표면의 암석들을 보면 고대 자기장의 흔적인 잔류 자기가 남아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뭐냐면 화성의 핵이 식으면서 이제 자기장이 사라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예전에는 자기장이 있었다는, 지금은 식어버려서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성은 조금 남은 거고 금성은 너무 천천히 돌아서 다이나모 효과가 생길 수 없었던 거죠. 땅에 있는 행성이 수금지화잖아요. 그러니까 수성은 지구의 자기장이 일 퍼센트밖에 없고 금성과 화성은 없고 지구밖에 없으니까 우린 땅 위에서 살아야 되는데 결국 자기장으로 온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땅이 있는 행성은 지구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가장 큰 이유가 핵이 식은 거예요. 화성은 지구보다 작잖아요. 작다 보니까 내부 열이 쉽게 바깥으로 나가버려서, 지구는 크다니까 열이 바깥으로 잘 못 나가서 아직도 남아있는데 확 나가버렸어요. 나가버리니까 이제 액체 상태의 금속핵이 고체화되면서 다이나모 효과가 멈춘 거죠. 그 다음에 지각이, 초기에 화성의 지각이 얇았어요. 그러니까 핵에서 생성된 자기장이 지각에 영향을 줬지만 핵이 고체화된다면 새로운 자기장이 형성되지 않은 겁니다. 또 초기 화성의 자기장이 소멸된 때는 거대한 소행성의 충돌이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추정하는 과학자들도 있어요. 꽉 이렇게 소행성이 충돌하면서 충격과 열이 내부를 교란시키면서 다이너모 효과를 방해했을 수도 있죠. 여러 가지 추정을 할 수 있지만 가장 근사한 추정은 화성이 작다 보니까 내부 열이 빨리 방출돼서 액체 상태의 금속이 고체화 돼버렸다라는 겁니다. 먼 미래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지구는 아주 뜨겁기 때문에 여태까지 오십억 년을 잘 버티고 있었던 거잖아요. 앞으로도 <laughs> 수십억 년 잘 그러게 갈 겁니다. 지구는 대기층도 두껍고 일단 지구 좋은 게 일단 자기장 때문에 대기층이 보호가 되고 있잖아요. 또 이 대기층 때문에 지구 내부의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도 없어요. 태양이 지구를 삼키기 전까지는 안정적인 상태로 있을 것 같습니다. 지구는 처음부터 기체행성이 아니었어요. 처음에 부글부글 끓는 거였지만 이렇게 조금 식어서 겉부분만 식은 거죠. 겉부분 지금. 그러니까 지각만 식어있지 안에 맨틀도 뜨겁죠. 외핵, 내핵 다 뜨거운 상태죠. 나사가 미 항공우주국이 Mars Global Surveyor라고 하는 화성 표면 magnetometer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장을 측정하는 기기를 화성 표면에 갖다 놨는데 이게 남아있는 자기의 흔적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 표면의 암석들을 보면 어, 암석에 강한 자기장이 있는 것들이 확인됐어요. 이 자기장의 패턴이 화성 남반구의 오래된 지각에서 강하게 나타났거든요. 이건 뭐냐면 화성의 초기 자기장이 소멸된 다음에도 당시 자기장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암석들이 자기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화성 표면의 자기장은 지구 자기장 같은 쌍극자 형태가 아니라 산발적으로 분포해요. 우린 딱 일정한 방향으로 N극, S극 있잖아요. 자기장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이렇게 불규칙하게 있습니다. 그럼 암석 자기 기록이 뭐냐? 어떻게 아는 건데 그걸 고지자기라고 합니다. 옛고의 땅의 자기란 거죠. 땅이라서 암석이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암석이 형성될 때 행성의 자기장이 암석 내부에 기록되는 현상을 고지자기라고 해요. 마그마가 식으면서 암석이 굳잖아요. 이때 철 성분이 당시 자기장이 방향에 따라서 정렬합니다. 철 성분들이 쫙 정렬을 하는 거예요. 자기장이 없으면 철 원자들이 막 마구잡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자기장이 있으면 딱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 어릴 때 그거 많이 했잖아요. 모래에서 철 갖다가 자기석 놔두면 쫙 모양을 갖춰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흔적들이 딱 남는 거예요. 특히 이제 화성의 남반구에, 남반구에 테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붙인 이름이에요. 근데 거기에 고대 암석에서 과거에 강력한 자기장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증거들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원리들은 간단해요. 화성의 핵이 이제는 딱 움직이지 못하는 거잖아요. 이거 움직이게 하면 되죠. 어떻게 움직여요? 다시 액체로 녹여야 되잖아요. 열이 필요해. 식었으니까 강하게 열을 해야 돼요. 거기 화성 내부를 빡 뚫고 들어가가지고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핵폭탄을 막 터트린 거예요. 핵폭탄 막 터트리면 화성핵이 이제 가열돼서 액체 상태가 되겠죠. 액체 상태면 대류 활동을 하면서 자기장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 또 이렇게 왜 중력을 막 조작해서 인공적으로 이제 중력을 이용해서 핵 내부 물질을 막 돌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말로는 쉽죠. 말로는 쉬운데 화성 내부를 어떻게 뚫어요? 우리가 지구에서도 가장 깊은 구멍을 뚫는 게 만 미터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 깊이까지 구멍을 뚫어서 핵폭탄을 넣을 수 있을까? 난 기술적 한계, 물적 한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내부를 바꾸려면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만 이건 어려우니까 아, 인공 자기장을 만들어서 화성 바깥을 씌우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죠. 어떻게 하냐면 화성 궤도에다가 인공위성처럼 돌 수 있게끔 초전도 자석을 막 띄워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 그 궤도에다가. 그러면 태양풍이 들어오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장이 딱 적어도 막아주게 되는 거죠. 또 화성 표면에 여러 가지 뭐 강력한 전자기기를 설치해서 지역적 자기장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이제 엄청난 에너지가 꾸준히 필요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지 말고, 아, 인간이 여기 정착한다면 여기만 자기장을 만들면 되지 않아라는 그게 훨씬 현실적인 방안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인간의 정착지에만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 수 있는 인공 방어막을 만들자. 그 어떻게 뭐 소형 핵융합 발전기 같은 거 놔둬서 자기장을 생성할 수 있겠죠. 근데 아직 지구에도 핵융합 발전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아주 먼 이야기고, 또 그냥 국소적으로만 적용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화성 전체의 대기를 보호하지는 못할 겁니다. 또 생각해보면 양쪽이 두고 거기에다가 그냥 강력한 전도성 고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성 링을 봐서 그냥 자기장을 만들게 하는 거죠. 화성 전체를 감싸는 고리를 만들어서 전기를 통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장이 생길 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태양전지나 핵융합 발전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면 돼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화성을 감싸는 링을 만들어야 되는 게 먼저 일이잖아요. 그 링은 또 어디서 갖고 올 거냐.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불가능하죠. 차라리 이런 방법도 있어요. 화성의 대기를 증가시키자고. 잔뜩 대기를 만들면 대기층이 두꺼워지면 굳이 자기장이 없어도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더 빠른 방법일 수가 있어요. 뭐 땅 속에서 뭔가 이산화탄소 같은 걸 발생시키고 양쪽에 얼음을 막 녹게 해가지고 대기를 쫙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자기장을 안 만들고도 버틸 수가 있는데, 그 대기가 오래 버티지 못할 거잖아요. 결국 다 새 나가게 된다는 거죠. 자기장이 없으면 태양풍에 의한 그 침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화성에 자기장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는 화성으로 이주해서 살 수도 있을 거예요. 말로는 쉽지만 실제로는 실현 불가능하다는 게 문제죠. 백 배 정도는 안 되고 뭐 수십만 배 정도 되면, 그러니까 핵융합 발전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 원자력 발전 말고 우리가 막 꿈꾸고 있는 핵융합 발전이 된다면 일단 화성에 이제 핵융합 발전기를 만들어야죠. 양 몇 개를. 그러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본 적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그거는 좀 과장인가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생기려면 아주 긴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도 그 자기장이 뒤집힐 때는 되게 확 약화됐었어요. 뭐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된다면 뭔가 이제는 그 없어지는 점이 있잖아. 예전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없었던 게 아니에요. 지금 수없이 많이 바뀌었었는데, 그럼 그때 뭐 지구가 아직 박살나고 생명체가 다 사라졌냐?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에 대기층이 없다면 그럴 수 있지만 지구에 이렇게 탄탄한 대기층이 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요. 더 문제는, 그 영화의 가장 큰 문제는 코어까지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가면서 너무나 뜨거워져 버리는 거예요. 가면 가기 전에 다 녹아버려요. 아, 사람이 아직까지 만 미터밖에 못 뚫었다니까요. 우주선이 얼마 온도 된지 모르겠지만 뭐 몇천 도 정도 아니겠어요? 뭐 몇만 도 이런 것도 아닌 거잖아요. 그 다음에 우주선이 지구로 진입할 때 시간이 뭐 몇 시간, 며칠, 몇 년이 아니잖아요. 그야말로 몇 분 안에 딱 지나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 타일도 그 사이도 막 떨어지고 그런다면 몇 분을 그 온도를 버티는 거지, 거기서 꾸준히 쭉 점점 점점 높은 데로 들어갈 수는 없는 거죠. 아마 파는 보링 머신 같은 게 벌써 싹 녹아버릴 겁니다.